집을 갖고 있었는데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전세로 갔다 괜찮아요. 전세로 살았는데 월세로 갔다 괜찮아요. 운때가 굉장히 좋아지려고 움직이는 행태이니 딱 3년만 고생을 하신다 생각하시고 완전하게 뿌리 내릴 수 있는 기운들의 상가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일찍 조금 쟁취하실 수 있는 여력들도 되실 거고 능력들도 되실 수 있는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방 터주 지신. 오방을 관장하고 터의 주인인 지신들, 땅의 주인인 오방, 동서남북 중앙, 그리고 터를 관장하고 땅인 지, 땅 지자의 지신들을 관장한다고 해서요. 오방은 터주 지신이라고 해요. 여러분 사업장일 수도 있고 집일 수도 있잖아요. 가정마다. 이제 이 오방은 터주 지신께서 가장 도와줄 수 있는 나이, 예, top 10 갑니다. 아니 top 10이란다. top 5 갑니다. top 10까지 가면 너무 길어서 안 되고요, 여러분. 나이대로 움직여 갈 때 개띠 경술생이요. 자리 이동을 하기 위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거나 지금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곳을 움직이기 위해서 내지는 사업을 좀 줄여가거나 내지는 확장을 하거나 내지는 종목을 좀 바꾸기 위해서 애쓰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요. 이 영상 참고하세요. 오방은 터주 지신께서 양력으로든 음력으로든 3월이라고 하는 숫자 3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시기에 맞서서요. 이분들 많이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좀 의논을 하시거나 방향적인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시고 움직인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세팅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어도 계획하신 것들 움직이시는데 지장이 전혀 없을 것 같으니까 경술생분들께서 많이 움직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뱀띠의 47살, 네, 정사생분들. 여러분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집을 갖고 있었는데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전세로 갔다 괜찮아요. 전세로 살았는데 월세로 갔다 괜찮아요. 합리적으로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합리적으로 조금 움직여 가기 위해서 줄이는 것뿐이지 전혀 문제가 안 되고요. 오방은 터주 지신님께서 이 사람들에게도 좀 운이 대길할 것을 예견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조금 줄여가거나 조금 없는 듯이 조금 뒤로 일부 후퇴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요. 운때가 굉장히 좋아지려고 움직이는 행태이니 정사생분들 순위권 4위에 들어가니 지신님들께 마음으로 기도하면서요. 터주 지신께서 오방의 신들께서 지신님들께서 도와주십시오라는 기도 발언과 함께, 그리고 그게 좀 어려우시면 저한테 의논하시면서요. 발언 조금 해나가시고 기도해 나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양띠 신미생들이요. 올해 생각도 많고 마련도 많고 신미생이 지금 올해 33살인가요? 네. 33, 3땡이라고 하죠, 여러분. 3땡인 시기가요. 올해부터 터주 지신의 운때가 열려서 37인 초년 성주를 갈 때까지 이어집니다. 순위도 3위, 올해 3땡, 333. 이해 가세요? 이것만 기억을 하셔서 딱 3년만 고생을 하신다 생각하시고 밑바닥부터 다져서 올라왔던 기운들 계단 하나하나 올라가는 심정으로 지신님들께서 기도하시고 움직이는 기운들 따라서 3년 정도만 잘 닦아가시면요, 완전하게 뿌리 내릴 수 있는 기운들의 상가라든가 건물이라든가 일찍 조금 쟁취하실 수 있는 여력들도 되실 거고 능력들도 되실 수 있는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초년성주에 37살이 될 때까지 제 말 기억하셔서 지신공덕 많이 닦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심해 주시고요. 2위는 의외로 토끼띠 분들이 지금 분발을 못하고 계세요. 그런데 토끼띠 분들이 올해 들면서 상반기에 금전적으로 조금 쪼들리고 힘드신 시기들을 좀 잘만 넘어갈 수 있다면 을묘생들 특히요. 제가 항상 응원을 하고 또 응원을 하지만 5개의 방위들에서 5개의 터의 기운들을 한 대로 모아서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을묘생분들이 그동안은 실속이 없이 움직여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면 최소 지나간 5년 동안 나는 별 볼 일이 없었다라던가 5년을 넘어오는 동안도 크게 힘이 없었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올해부터 그 첫 방향부터요, 기운을 만들어서 움직일 수 있도록 오방이 모이는 시기니 지신님들한테 내지는 터에다 막걸리 좀 많이 올리시고 한 번씩 막걸리 올리면서 마음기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막걸리 올리신 후에 그걸로 한 잔 먹으면서 회포 푸시고 흥도 많고 단순하신 만큼 그냥 자유분방하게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신님들의 응원 2순위 안에 들어있으니 2위로 자리매김할 수 있어서 축하드리고요. 토끼띠분들 열렬히 응원합니다. 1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신해생분들과 기해생분들, 지금의 자리에서 오방은 터주 지신이 올해부터는 뿌리를 내리는 시기로 들어가요. 지금은 오방은 지신님들께서 뿌리를 내려줬는데 더 이상 가야 될 필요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이동이나 움직임의 기운들을 두는 게 아니라 새로 시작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 지금까지 해왔던 게 좀 답답했다면 다시금 뿌리를 내리는 시기니까 좀 쉬어갔었다면 다시 일을 시작하시는 계기가 될 거고요. 그동안 많이 쉬었다라는 생각이 들면 과감하게 용기 내서 좀 움직여 볼 수 있는 시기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1위에 당첨되신 돼지띠 분들 두 패가 좀 갈려져 있기는 한데요. 요 두 분들은 기존에 있었던 데에서 뿌리를 내리면서 가려고 해야 된다는 것만 명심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위에 당첨되신 거 감사드리고요. 이 외에도 약간 두 개의 띠 정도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움직인다고 하면 범띠분들 이제 자리매김을 하고 뭔가 변화를 두고 문서를 잡는 것도 좋은데요. 기존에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찾으셔서 그 사람들을 끝까지 지키고 갈 수 있도록 사람 당돌이 잘하세요. 그냥 내가 지금 무심코 잘 나가고 있다고, 괜찮아졌다고, 나름 잘 살고 있다는 생각으로 기존의 멤버들이라든가 같이 의리를 지키면서 왔던 사람들 놓치고 나면 나중에 후회하실 테니까요. 요점만 좀 보완해서 움직인다면 범띠분들 괜찮을 것 같고요. 또한 직장을 놓고서 자리를 못 잡아서 힘들었던 분들, 계약직에 있었다면 정규직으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뭔가 직장이라든가 하는 일로 뿌리를 내리는데 추가적으로 범띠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띠는 거론은 잘 안 하고 싶지만 원숭이띠 분들 올해 인간으로는 힘들 거예요. 특히 무신생 분들이요. 내가 거의 막바지를 향해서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의 마무리를 잘 짓고자 해서 달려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요. 직장으로의 어떤 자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뿌리를 내리기가 좋은 시기인데 삼재고 올해 묶는 삼재의 이 원숭이띠 분들이 좀 힘겨움이 많을 거예요. 10대부터 시작을 해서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까지 이상하게 올해는 묶는 삼재 원숭이띠들이 가장 조금 힘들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인간의 여파라든가 감정 노선이라든가 이런 변화들은 많을지 모르겠지만 자리매김을 할 수 있고 지신의 뿌리를 좀 내릴 수 있는 시기, 안정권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기니까요. 마음적인 방황, 정신적인 방황들이 있다면 조금 자중하셔서 차분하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두타산에서 오늘도 산천의 기운을 담아 겨울 기도를 아직까지 진행하고 있는 제가 또 한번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 뵙고자 합니다. 화면으로 보는 제가 얼만큼이나 이 진심을 다 담아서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늘 최선 다해 늘 내가 절박하고 힘들었을 때의 기운들 잊지 않고 앞을 보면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위에 고생을 하신 대표님한테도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